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일동후디스 트루맘 헤모틴틴 플러스 유아 철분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핑크핑크한 패키지부터 마음에 쏙. 아니, 이건 진짜 간편하게 우리 아이 건강 챙길 수 있는 비밀 무기임. 개별 스틱 포장이라 위생적이고 휴대도 편해. 외출할 때 가방에 쏙. 물, 우유, 요거트에 섞어서 먹이기 좋고 맛도 달콤해서 아이가 거부감 없이 잘 먹어줘서 완전 대박임. 엽산, 비타민 D까지 들어있어서 한 번에 영양 챙길 수 있어 엄마 마음까지 편안하네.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데이라이프 아이 뉴트리션 베이비키즈 철분을 바로 가져와 봤음. 어린이용 철분제로 철분과 비타민C, 비육, 비십이가 포함돼 있어 혈액 생성에 도움을 주는데 진짜 필수템임. 포 형태라 휴대도 편하고 레몬 맛이라 애들이 거부감 없이 잘 먹어서 완전 맘에 듦. 유기농 인증도 받았으니 성분 걱정은 끝. 여행 갈 때도 일포씩 챙기면 간편하게 끝. 아이들 건강 챙겨줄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락피도 철분 키즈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파우치 타입으로 되어 있어서 아이가 스스로도 쉽게 먹을 수 있는데 거부감 없는 달콤한 맛 덕분에 철분 특유의 쇠맛 걱정이 없음. 하루 한 포로 간편하게 철분과 비타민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함. 외출할 때도 가방에 쏙 넣어 다니기 좋아서 엄마들한테 완전 강추. 아이들도 잘 먹으니 든든하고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